넌 늘 푸른
명분 줘. 명분 줘라. 술, 술 따게 명분만, 명분 줘봐. 백 개 줘.
나무처럼 항상 변하지 않을 널 얻은
명분을 줘. 어, 어, 당연하지, 오빠.
이 세상 그걸로 충분해.
헐, 삼손님이 별풍선 백 개를.
내 삶은 하나둘
네가 마시지 말라며.
친구도
실온 맥주. 예, 저, 저는 맥주는 항상 실온. 통풍 안 걸리려고. <laughs>
하나야.
맥주 먹어서 통풍 걸리는 게 이렇게 차갑게 먹어서 그런 거예요, 여러분. 저처럼 실온 맥주 드시면 통풍 안 걸리고 오래오래 건강하게 살 수 있습니다. 음! 급하게 먹다 물 다 흘렸다. 어, 어떻게 휴지 없어. 잠시만. 아, 원래 안 마시고 싶었는데 조금만 마시려고. 조금만. 그냥 입가심만 하려고. 삼손 고마워. 삼손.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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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터질 것 같아. 잠깐만, 기름 좀 빼고. 아, 근데 우리 방에서 명분 드립이 먹히는구나. 어제 아지 오빠가 한 모금, 한, 한 모금 마실 때마다 오십 개씩 졌는데. 아, 우리 아, 아지 오빠 어디 갔습니까? 아재님 오면 본격적으로 마셔야지. 아지 오빠 언제 오십니까? 우리 아지 오빠가 나 오십 개 주고 한 모금 마시러 가고 오십 개 주고 한 모금 마시러 가고 했는데 우리 아재님 어디 갔어? 아지 오빠! 아지 오빠!
사랑했던
응. 어, 저녁 먹었어. 컵밥 먹, 덮밥 먹었어.
너를 잊지 못해.
덮밥.
부디 너를 다시 볼 수 있다면
순종적인 여자라서 봉봉님이 추천해 주시는 걸로 먹었어. 컵라면 먹는다니까. 아니 무슨 컵라면이에요. 컵밥이라도 먹지. 요즘 얼마나 음식이 잘 나온대. 이래가지고 내 피 같은 돈으로 샀어.
기다릴 수 있어. 잠시 멀리 있는 거야. 안녕.
아니 봉봉이 또 왜 진, 진지충 됐니?
슬픈
술 마시고서.
우리 사랑 삶이
아, 확실히 이게, 아, 이게 맥주가 진짜 다르긴 하다. 와, 와. 아니 생수인가요? 삼다수인가요? 아니, 거품이 하나도 없어. 어제 봤죠? 어제 불랑 봤죠? 거품 막 카푸치노처럼 나는 거. 와, 진짜. 삼순 오빠 나랑 좀 취향이 비슷한 것 같아. 아까 영원도 십팔 번이라고 했잖아. 와, 이게, 이게, 이게 가격 차이인가 봐요. 어, 이거 하이트.
끝나는 날까지 남아서 눈물이 된다는 마지막
야, 그래도 좀 맥주 땄는데 거품이 있어야지. 야, 방금, 방금 뚜껑 열었는데 이게 뭐야. 무슨 한 삼 일 동안 뚜껑 안 닫고 방치한 맥주 마냥 이게 뭐야.
고백 지울 순 없겠지. 너의 사랑만이 이 세상에서 살아가는 이유였는데 돌아와줘.
실온, 뭔 소리야. 모든 술 다 실온에 먹었는데. 항상 거품 있었어.
이제라도 사랑할 수 있게
짠! 아, 맛없어. 불, 어제 불랑 먹어가지고 또 갑자기 국산 맥주 맛없어졌어. 이게 라이트라 그런가? 아, 진짜. 맛대가리 없네. 칼로리가 낮으면 뭐해. 맛이 없는 걸.
영원히.
라이트라 그런가 봐. 어, 맛없어. 김 빠진 맥주 먹는 것 같아. 극혐이다, 진짜. 탄산은 실온에서 오래 보관하면 즉이요! 이거 오늘 산 건데요. 컵밥이랑 같이. 아니, 저희 집에 술이 그렇게 쟁여져 있으면 제가 어제 편의점 왜 갔겠습니까? 컵밥 원래 실온 보관이야. 인스턴트 식품이라. 이 촌놈아. 좀 먹어봐, 좀. 아, 진짜 또 뭔 소리 하는 거야. 컵라면처럼 나오는 그런 건데, 인스턴트인데. 술 마시고 있어요. 오늘 입술 괜찮아졌다고? 내 입술 어땠는데? 언제 말하는 거야?
사랑할 때 너를 잊지 못해. 부디 너를 다시 볼 수 있다면 기다릴 수
인스턴트 먹었어. 니네 내가 왜 동안인 줄 알아? 나 아무 관리도 전혀 안 받는데 왜 동안인 줄 알아? 인스턴트 많이 먹으면 나처럼 썩지가 않아, 피부가. 음, 나 아마 미라 될 거야, 죽으면. 난 장담해. 입술, 어, 내가 되게 잘 터. 건조해가지고. 뽀기, 뽀기. 뽀기가 또, 뽀기 왜?
뽀기. 뽁손? 손. 아구 이뻐라.
있어. 잠시 멀리 있는 거야.
인스턴트 먹으면 저처럼 됩니다. 늙지 않습니다.
안녕.
일로 올라올래?
슬픈 우리 사랑 삶이 끝나는 날까지 남아서
아, 왜, 왜 자꾸 건드려? 왜? 개냥이야. 예쁘지?
눈물.